애청자 여러분들 달아 아 힘듭니다.
달아.
아 깨꼬리데이 힘들어요.
힘내요.
예.
아, 계산 문제 나와서.
아니 방송이 힘든 게 아니라 문제 푸는 게 힘들어.
계산 문제 나와서 머리 쓰느라고.
예, 예, 예.
어쨌든 틀렸잖아요.
어째, 어쨌든 틀린 게 아니라 늘 틀려요.
머리 많이 안 썼잖아요. 틀려서.
그건 그래요. 하지만 애청자 여러분들께 어. 어떻게 하면은 어, 알기 쉽게 이걸 또 문제를 해석해 드릴까, 해설을 해 드릴까.
본인도 몰라서 틀렸는데 뭘 해석해줘요. <laughs> 풀이도 모르면서 답안지 봐도 모르면서.
그러니까 나중에 해설을 해줘야죠. 그래야 애청자 여러분들이 다음에 또 깨꼬리데이 참여하실 때 문제 유형, 제가 깨꼬리데이 일타 강사를 좀 해야겠다.
어. 유형.
그래서 수요일 날 방송 들어오기 전에 방송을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런 문제가 유출, 이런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화이트보드 칠판 갖다 놓고.
어, 넣으면서 일타 강사 하는 거예요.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리고 오늘 문자 보니까 이런 문자가 있더라고요.
뭐라고?
선물로 흥남과 술 한잔 하는 그런 선물은 없냐고.
어, 한주호 씨가.
아, 어, 괜찮은 선물이긴 한데요.
어.
돈은 누가 내죠?
사다리 타야죠.
예? 아, 그런 선물 없어요, 그러면.
사다리 타야지. 왜요?
아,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사다리 타야지. 그냥 누가 내는 게 어딨어.
애청자 여러분들께서 또 내주신다면. 그런데 저 그렇게 술 많이 안 좋아합니다. 예. 저희 팀은요, 술을 안 먹으면서 회식을 하는 팀이라고 소문났어요.
뭐지?
예, 예.
근데 진짜 한주호 씨가 흥남하고 그 술 한잔 하고 싶다는 게, 그러니까 흥남하고 흥남 이야기하는 게 재밌으신가 보다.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원래 술자리 이런 게 이야기 꽃이 피우니까 재밌는 거잖아요.
저, 예. 아, 그런데 알잖아요. 저 술자리 가면은 말 거의 잘 안 하는 거.
우리가 언제 술자리 가진 적 있어요? 나 몰라요.
아, 그런가? 저 좀 조용한 편이에요. 말 그렇게 많이 안 해요.
어, 아니, 우리 원래 그래요, 원래.
예, 예. 저기 방송 그 마이크 앞에서만 좀 시끄럽게 떠들지 밖에서는 그렇게 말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어. 뻘쭘해. 마이크를 뽑아갈까?
예.
<laughs>
예. 되게, 아, 그거 괜찮네. 어.
뻘쭘하니까.
아, 우리 개인용 마이크를 하나씩 이렇게 들고 다니까 앞에 이렇게 놔두면은 말이 그냥 실수.
어, 들고 갈까? 그래도 뭘 해야 되니까.
저 악마 피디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뭐라고?
저희 두 사람은 진짜 뭐 별 얘기 없다고 해놓고 하면서도 나불나불 영상 찍으면 한 이십 분 나온다고. 예.
왜? 아, 진짜 우리 한 얘기 없는데 왜 그러지?
저희 그러, 항상 그렇잖아요. 끝나고 나서 아, 오늘은 한 십 분 나왔겠다 했는데 아, 깨꼬리 작가 아니요 이십 분이요 뭐 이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니요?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진짜 한 얘기 없는데 그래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자, 오늘 음, 이, 뭐, 이 얘기 먼저 하죠. 금요일 여섯 시 삼십육 분 스티커 저희가 뭐 따로 공지하지 않아도 여섯 시 삼십육 분이 되면은 스티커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여섯 시 삼십육 분. 기억하세요.
몇 분께 드리느냐?
근데 오십 분.
예, 쉰 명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기억하실게요.
네.
여러분, 육땡 문자하고 똑같습니다. 마이너리그로 간다. 뭐 이런 식으로 육, 어, 여섯 시 삼십육 분 땡 해서 그, 그때부터 오셔야 되는데 그 전부터 여섯 시 삼십오 분 오십 초 이렇게 해서 도착한다.
음. 맞아요. 그 뒤로 와야 돼요. 뒤로. 네. 네.
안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쉰 분께 드릴 거니까 어, 안 받으신 분들 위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받으신 분들은 자동 탈락 처리가 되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여섯 시 삼십육 분부터 시작해서 선착순 오십 분께, 쉰 분께 저희가 스티커 한 분당 두 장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봉투 작업을 바로 해가지고 그 다음날 아, 월요일쯤이나 화요일쯤에 저희가 바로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월요일.
쉰 분께 드릴 거니까요.
네.
금요일 여섯 시 삼십육 분 스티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네, 그리고 금요일 날은 저희가요, 어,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을 할 겁니다.
네.
무슨 얘기냐? 무슨 소리야? 이거 무슨 어려운 말해? 네, 보이는 라디오로 방송을 해보겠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예. 어, 잠깐 그런데 궁금한 게 악마 피디 저기 광주교통방송에서도 저기 앞에 저거 카메라 있잖아요.
음.
저거 한 번 한 적이 있었죠. 있었죠, 예전에. 차차차에서. 그것도 유튜브로 했었어요?
그건 페이스북으로.
몰라요?
페이스북으로.
페이스북으로 했었어요?
음.
어, 페이스북 계정이 있겠네, 그러면? 아, 없애버렸어요? 아, 활성화가 안 돼서? 아, 그런 걸 제일 잘 나가는 프로하고 했었어야지.
도발하지 마, 제발.
<laughs> 이러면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이 또 차차차 가가지고 어, 저기 흥남이 그랬다고 또 그러시겠죠?
하지 마. 그, 그 프로도 인기 많아요. 그러지 마. <laughs> 자꾸 그러지 마.
그, 예. 아니, 이렇게 자꾸 해야 돼요.
아니, 나 안정적으로 가고 싶어.
그렇게 해서 경쟁이 돼야 돼요. 이게 안주하면 안 된다니까요.
아니, 나 안주 안 해. 그냥 거기도 잘 되고 우리도 잘 되고 그냥 그러면 좋겠어.
예.
왜 자꾸 그래.
아, 저 마음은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이 마이크 앞에만 서면은 사람이 이상하게 변해. 예.
자꾸 누구랑 이렇게 우리 그 잘할 때도 그러잖아. 친척 누구랑 막 비교하거나 첫째, 둘째랑 비교하거나 막 이러면 좀 기분 안 좋잖아.
음. 음, 음. 저는 너무 잘해서 비교 안 했는데요. <laughs> 미안해요. 아주 죄송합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자, 그래서 금요일에 보이는 라디오를 할 건데요.
<laughs> 예.
어떻게 보시느냐? 유튜브로 생방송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방송, 라디오로도 충분히 들으실 수 있고 보이는 라디오로 보시려면 유튜브 방송을 보셔야 되는데 어, 알림이 뜰 거예요.
예. 예. 네.
어디로 보시느냐면 어, 최용규 씨는 어, 어떻게 계정이 돼 있죠?
아니요. 일단은 그 나나로 검색을 하셔서 유튜브로 들어가시면은 보실 수 있고, 어, 그리고 우리 나나는 지금 백오십 분 정도 구독, 좋아요, 구독, 네, 뭐 이렇게 됐죠.
음. 백사십 몇 분인가?
그런데 어제 보니까 저 스물네 명이더라고요. 에, 애청자 여러분들 유튜브 들어가서 가셔가지고 용규채 검색을 하시면 용규채 이렇게 검색을 해야 된답니다. 방금 악마 피디가 검색을 했는데, 예, 최용규 했더니 어, 찾기 힘들다고 용규채 이렇게 검색을 하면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 그런 거 몰라. 어,
제 유튜브에도 어, 좋아요, 예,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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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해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
좋아요 아니고 구독. 알림. 음.
일단은 금요일 날은 나나 채널로 올릴 거죠.
금요일 날은 일단 나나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 있는 사람들은 알림이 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 다음에 아닌 분들은 유튜브에서 흥남공주로 검색을 하시면 티비 채널이 나올 것이고,
예, 따로 검색을 하셔야 되고, 예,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어.
저희가 아마 방송 중에 또 이,
혹시 가능하면 링크를 통해서 나불나불 페이지에다가 연동을 한번 시켜볼까 고민하고
봐봐, 어려운 말 한다 또.
아하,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들께 널리 알리셔야 돼요. 네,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흥남공주 치시면 저희 나불나불 영상이 늘 올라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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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제 계정이에요. 나나 계정이거든요. 거기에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마크 있잖아요. 종소리 같은 그 종 마크 있잖아요.
예,
거기에 이제 그 알림을 신청을 하시면 알림, 알림을 신청?
음,
아니, 알림을,
전체로 해서 바꿔 오케이
음,
알림을 하면
활성화.
음, 음,
활성화? 네, 그렇게 하시면 금요일 날 저희가 그 실시간 방송을 하면 그날 알림이 뜰 거예요, 여러분한테.
그렇습니다.
알림이 갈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방송은 금요일 날 여섯 시 한 육 분 넘어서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어, 바, 오, 저희가 이제 스튜디오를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 세팅을 하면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 유튜브로는 여섯 시부터 저희가 준비하는 과정부터 아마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세팅! <laughs> 나가겠죠.
예, 예. 그렇게 지금 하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날은 뭐 라디오 방송 이제 못 들어오신 분들은 라디오 방송을 들으시면 되고, 그리고 유튜브로도 한번 보이는 라디오로도 한번 이렇게 봐보자 이런 분들은 이제 집에서 오늘 쉬시는 분들, 강병수 씨처럼 이렇게 휴가를 즐기시는 분들은
집에 계신
네, 열흘.
예, 유튜브로 들어오셔가지고 어, 저희 방송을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일단 금요일 방송은 저희가 시험적으로 하는 방송이라 방송 중에 뭐 끊길 수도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끊겼다가 나중에 아예 그 방송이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지만은 저희가 한번 시도를 해보고 이런 과정들 좀 실수를 또 보완을 하고 그래서 개편을 하게 되고, 저희 팀이 그대로 살아남으면 어, 매주 한 번씩은 실시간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생방송으로 방송을 진행을 하겠다라는 저희 의지가 좀 담겨 있다라는 거, 이것만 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유튜브로 이제 실시간 방송을 보실 때는요, 음악은 들으실 수가 없습니다. 음악은 저희가 끌 거예요. 그건 이제 저작권법에 걸리기 때문에, 어, 배경, 어, 예, 예.
배경음악도 안 나올 것 같아요. 로고랑.
그런 거는 이제 그 들으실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 그리고 혹시,
타이틀도?
네.
혹시 그 유튜브 방송을 보실 때 여러분 운전자분은 보시면 안 됩니다.
어, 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시죠? 네, 운전하실 때는 그 화면에 집중하시면 안 되고, 어, 운전하실 때는 라디오에 집중하시면 되겠어요.
네. 네.
예, 아시죠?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출근하기 전에 경찰서를 갔다 왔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경찰서를. 그 무서워하는 경찰서.
아, 아, 아.
지구대를 갔다 왔다는 거 아니에요.
상무지구대?
상무지구대를 갔다 왔어요.
한성길 경위님?
출근 안 하셨어요.
아, 오늘 저녁 근무신가 보네.
밤 근무신가 봐요.
음, 음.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오늘 경위님이 안 오셨네?
오늘 안 오셨는데 내가 배달하고 왔는데.
예. 잘하셨습니다.
네.
이제 경찰차에도 저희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경찰차에 못 붙인다니까.
네?
경찰차에 못 붙여요.
그럼 경찰서에 붙여주세요.
<laughs> 한성계 경위님 개인 차량에 붙이시겠지.
어, 입구에 좀 붙이면 되잖아.
어쨌든
경찰서에 있는 냉장고에라도 붙여주세요.
<laughs> 인증사진은 보내주기로 하셨으니까 경위님, 네, 영상을 보시거든 어쨌든 인증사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음.
제가 갔다 왔어요.
네.
직접 마스크 쓰고 네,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들어갔을 때 사람들 반응이 어떻던가요?
어? 왜? 뭐, 뭐야?
뭐지?
뭐, 뭐 나는 뭐야?
이 대낮에? 뭐 무슨 뭐, 뭐 왜, 왜 들어왔지? 뭐.
뭐지? <laughs>
<laughs> 예.
좀 했어요, 나 경찰서 들어가면서.
할 얘기 다 하셨습니까?
<laughs> 네.
내일은요. 내일은 흥남대입니다. 많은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몇 분 오셨는지 봐야겠다.
오늘 오유,
어, 봐, 봐, 봐. 꾀꼬리 대회는 늘 사백 분이 더, 사백 건수가 넘었건.
확실히 깨꼬리 데이는 그게 아니고 깨꼬리 데이 때는요. 일, 이 부 때도 문자가 많이 와요.
아우.
어, 이상해요. 참 이상해요.
근데 그리고 일, 이 부 때 그, 그 건수가 높은 게 꾀꼬리 얘기가 아니고 사실은 뭐라고 뭐라고?
예. 음. 음. 뭐라고요?
그니까 사백 건수가 넘었다니까요.
사백이 넘었어요. 저희는 사백 건을 저희 따로 단독 데이로 해가지고는 사백 건을 넘은 적이 없어요.
넘어본 적이 없어요.
어, 저도 없어요.
왜 꾀꼬리만 예뻐하십니까?
저는 사실은 좀 꼼수를 부리죠. 제가 문자가 조금 떨어졌다 싶을 때 하는 거 있잖아요. 눈치 게임 같은 거 해가지고 문자 개수를 팍 올리는데 이건 좀 꼼수고,
음. 저는 저는 선물을 그렇게 드린다고 했는데 아니
예. 저는 이제 뭐 선물도 없고 내일은 뭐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열심히 해볼랍니다. 애청자 여러분들의 가열찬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러니 우리가 맨날 생각하는 의자에 앉아있고
음. 네. 악마 피디가 맨 멋이라 그러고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밑에만 보고 이렇게 하면서 볼펜 똥이나 닦고 있고 막.
예, 예. <laughs> 지금까지 이런 상품 소개는 없었다.
이것은 녹음인가 생방인가.
방송에 참여하신 분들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귀염이
아기 사진 예쁜 메리베베 스튜디오에서 가족 사진 촬영권.
매 국물 맛이 진하고 냄새 없는 흑염소 요리 전문점 백담 흑염소에서 식사권.
용기 엄마 뭐디요?
응, 응, 알았어.
나와. 이? 온천 갈티요?
어, 가야지.
아이고 떼수건은 있고?
있어.
내가 없어 갖고 와.
오백 원에 샀어.
이 자연 속 순수 온천 담양 리조트에서 담양 온천 입욕권.
떼수건 오백 원이에요. 비싼 건 천 원.
천 원.
예, 오백 원짜리도 있어요.
노란색은 천 원.
노란색이 천 원.
천 원. 노란색.
그 차이가 뭐죠?
노란색은 천 원.
초록색은 오백 원인데?
초록색 오백 원.
그 차이가 뭐죠?
오돌톨톨하고 길어. 노란색은 조금 좀 질어.
아, 그 크기는 하더라고요.
응, 그래갖고 짝짝.
어, 그 차이점이구나. 어, 저는 오백 원짜리.
크기가 크잖아. 음.
아들이랑 둘이 가면 오백 원짜리. 예.
꼭 갖고 와야 돼. 챙겨 갖고 와야 돼. 놓고 오면 안 돼.
저는 갖고 와요.
응.
아니, 한 번만 쓰고 버리긴 좀 아깝더라고요.
그럼 그럼.
예, 예, 예. 오빠 한번 믿어봐. 오빠가 새 차는 못 사줘도 새 차는 해줄게. 광주와 순천에서 사용 가능한 제이카 디테일링에서 세차권.
친구야 힘들지.
음.
활기찬 내일 주당화에서 숙성논이 숙취해소 음료.
저 슈가보이 백종원이에요. 오늘 저녁에 저 만날 수 있어요. 수요일 날 저 방송하자니요.
뭔 그 방송을 홍보해줘.
백종원.
<laughs>
기사증을 제시하면 오천 원에 식사할 수 있는 백종원의 차돌박이 전문점 돌배기집 상무점에서 식사권. 오늘 방송하죠 그거.
몰라요. 나는 그거
뭐 골목 골목 그 식당인가 뭔가 오늘 한 날 아닌가?
정말 미안한데 그거 한 번도 안 봤어.
어, 그래요?
어, 난 돌배기집 상무점은 가봤는데 그 방송은 본 적이 없어.
예, 예. 오! 예, 예, 알았어요.
<laughs> 네. 청취자님이 직접 협찬해 주시는 광주 서구 화정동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에 있는 화정청과에서 제공하는 맛있는 제철 과일 교환권.
일본 여행 안가기 운동에 앞장서고 전국 친환경 농산물 품평회에서 국회의장상을 수상한 곡성 석곡농협에서 누룽지 양특허 받은 유기농 쌀 백세미 드립니다.
마봤다! 천마봤다! 모두 천마의 자존심, 천마를 캐는 사람들 천만에서 천마환을 드립니다.
야, 천마환. 이거 어떻게 생겼지?
그 동글동글 이렇게 조그맣게 생겼겠지. 이렇게
이거 샘플 하나를 보내주셔야 저희가 여기다 이렇게 또 놔두고 할 건데.
동글동글동글동글 이렇게.
예.
어, 한번 여쭤볼게요.
예. 예, 그러세요? 예, 예.
<laughs> 저희가 드리는 선물은요, 광주 전남권에서만 사용 가능하십니다. 다 여러분 거고요. 열심히 참여해서 다 받아가세요.
통! 원나공주 잘해! 뭐든지! 귀리사랑님. 작가님 최고요. 밥하는 순이님. 맞아, 맞아. 그 말이 맞아. 뭔 말이 만든다는 얘기죠.
<laughs>
예. 이해가 안 간다고 귀리사랑님이. 그거, 그 천백억.
진짜 어렵다고.
어렵습니다. 예.
음.
고창의 나성수 씨. 하마터면 결석할 뻔했습니다. 출석들 하여 다들 빨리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통으로 서로 인사해 주셨고요. 예.
귀리사랑님이 능력이 되는, 돼도 안 해도, 능력이 되면 안 해도 되고.
네. 네. 안 해도 돼요. 시집 안 가도 돼요. 시골 사나이님. 아따 라면은 딱 세 번 끓여갖고 덜 익었을 때 라면을 먹기 시작해야 퍼질 때까지 먹어. 그것이 제맛이라고. 아, 한꺼번에 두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다는 거군요.
아, 아 진짜.
음. 가래떡도 맛있고 인절미도 맛있다고. 아니 어디서 떡집 하시냐고요 우리 귀리사랑님.
왜 안 알려주시지?
쌍촌동이시죠? 김주영 씨 맞죠?
음, 김주영 씨.
전 알아요.
어, 알려주셨어?
떡집 위치 안다고?
네, 네.
알려주셨어?
아, 이제 저한 저 그때 뭐 선물하면서
응, 응, 응.
어, 어디 떡집이야?
우리가 방송에 그렇게 열심히 어디냐고 여쭤봐.
상무떡집
상무떡집 어디쯤에 있어?
상무떡집이 어디냐고.
어디쯤에?
위치가 월드컵 사 강로 이거 다 말해도 돼요?
어.
어,
백칠십팔 다시 일 번지 상무떡집
찾아가.
그러니까 이걸 잘 안 갖고 다니니까 어디
월드컵
내방동.
위치, 우천역인지
내방동?
아, 근데
어.
백석인지
그렇게까지는 안 알려주고 이제 저한테만 이제
내방동이면
검색 한번 해봐요. 원나 씨 지금 바로.
그렇게만 알려주셔서.
원나 씨 검색 한번 해봐요. 그럼 내일, 내일 아마 원나 씨가 떡 싸갖고 내일 떡 먹을 수 있겠네.
어디
귀리사랑님이 그렇지 않아도 요즘 장사 안 된다고. 손님 없다고.
아니 왜 안 알려주시지?
예.
상무떡집?
아, 그렇게 쳐도 검색해도 나오겠구나. 어, 어 맞네. 월드컵 사강로 일, 일칠팔?
여기다.
네, 맞아요.
그거 맞아요?
네.
어, 그거 한번 봐봐요.
어디 위치인데?
어디 쌍촌역
지금 보고 있습니다.
거리뷰로 볼게요.
예.
쌍촌역 사 번 출구.
네, 맞아요.
어, 쌍촌역 사 번 출구네요.
어, 맞아요.
쌍촌역 쪽이면은 예전에 저희
여기 한국병원 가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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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번 출구니까 옛날
아 어, 바로 그 위, 여기가 지금 그 위쪽, 여기가 긴가요? 그 위쪽?
여기 여긴 것 같은데 여기?
아, 거기 저기 빨갛게 돼 있는데, 표시돼 있는데, 오, 쌍촌역 그쪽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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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에 옛날에 농협 있었는데 삼 번 출구가 농협.
여기서 지금 한국병원 쪽으로
어.
그쪽에 사거리 쪽에 슈퍼 있는데, 아, 여기 농협 있어요.
여기 있다고? 어, 어디?
삼 번 출구 있는데 농협 있잖아요.
농협 없어졌을걸?
아, 그래요?
없어지고 지금 무슨 마트인가 뭐 생겼을걸?
예. 그, 그러면 그 건너편이네, 바로.
여기에 이 부자리인가 여기 있고 삼 번 출구 옆에.
왜 이부자리 광고를 해줘요?
어?
예.
상무떡집.
미안.
상무떡집? 알겠습니다.
거리뷰 여기 있다.
네. 아니, 안 봐도 돼요.
아니 내가 보려고. 여, 이 집이구나.
어,
아니 어느 집이야 근데 그러면?
떡, 방앗간 떡집 같이 하네요.
세 군데인데?
세 군데 다 같이 하네요.
세 집이 다 똑같다고?
그런 것 같은데요?
진짜로?
야, 부자네.
응?
번호가 똑같아요? 알겠습니다. 일단 원나 씨가 확인하세요.
똑같다고? 내가 어떻게 알아? 이 세 집 중에. 세 집 다 이름이 상무떡집이야.
네, 그러니까 다 똑같은 집이죠. 여기는 방앗간이고 여기는 떡집이잖아요.
여기도 방앗간인데?
여기는 떡집하고 방앗간을 같이 하시네.
뭐지?
<laughs> 알겠습니다. 예. 어, 원나 씨가 집이 가까우니까 조만간 한번 찾아갈 것 같습니다.
부잣집이네, 김주영 씨.
자, 할 얘기 다 하셨습니까? 이제?
어머, 어떡해.
뭐예요? 문자.
미안.
왜 그래요? 빨리 문자 게시판 찾아요.
알겠어요.
그걸 지워버려요. 아마추어예요?
어.
예, 그렇구나. <laughs> 자, 누를까요? 갑니다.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됐어요?
아이쿠, 이런.
됐어요?
미안, 미안.
이제 가도 돼요?
아니요.
어, 언제 가요?
그게 아니라 이거, 이거 그 상무 떡집을 찾아보다가 문자창을 내가 다 지워버려가지고.
예. 예. 다, 다 닫아버렸어요. 예, 예. 자, 가겠습니다. 삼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흥나!
공주의 나불나불.
나불나불! 자, 애청자 여러분들의 문자 발빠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꾀꼬리데이라고 많은 분들이 문자 주셔가지고 페이지가 넘어갔습니다.
역시 페이지가 넘어갔어요. 예.
얼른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성옥 씨가 오늘 마스크 사러 갔습니다. 없다네요. 나보다 더 필요한 사람이 많이 사갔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시가 만들어준 마스크 쓰고 다닙니다 하셨는데 흥남공주도 만들어주라고 할까요? 만들어주라고 할까요? 할까요?
저, 아니, 저는 저도 면 마스크 샀어요.
예. 어, 면 마스크 쓰고 다니시고.
네. 네, 빨아가지고 계속 쓰고 다녀요.
그런데 이성옥 씨라고 이 이니셜 영어로 엘에스오 이렇게 해주셨어.
아, 본인 거라고?
예, 이걸 전문용어로 오바로크라고 그러잖아요. 오바로크를 쳐주셨어. 어, 대단하십니다.
아니야, 이거 오바로크라고 안 해.
그럼 뭐라고 그래요?
오바로크는,
예.
옆에 이게 이게 나풀나풀 안 하게.
그렇지, 옆에를 이렇게 다 이렇게 막는 걸 오바로크라고 해.
우리 군대에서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니죠, 아니죠. 오바로크.
군대에서는 이렇게 글씨 같은 거 새기는 거 오버로크라고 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유.
오바로크는 아주 아주 이걸 오바로크라고 하지, 이렇게를 하는 거를.
넘어가요. 아, 넘어가요. 저희 군대에서는 그렇게 얘기해요.
가사, 가사. 아니에요. 잘못 배웠어요.
군대에서 그렇게 얘기 안 해요?
잘못 배웠다고.
악마 피디?
넘어가요.
이건 박음질이지.
예.
진수환 씨, 네, 흥남공주 재밌는 방송 부탁해요 하셨고요.
음. 네.
박영만 씨는 우리 동네 뒷산에 생강나무 꽃하고요. 시내 전경이에요 하면서 어, 보내주셨어요.
오. 어제 선물 잘 받았다고요. 고승영 씨 오셨습니다. 좋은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김소영 씨 오셨습니다. 운전하다 보니까 한꺼번에 못 보내고 문자가 아주 그냥 따로따로 왔네 하면서 보내주셨고요.
<laughs> 박철희 씨 오셨고요.
네, 박영근 씨 오셨습니다.
예.
출석, 감기 조심하세요 하셨고요.
그 정희수 씨 오셨습니다. 하루 종일 병원에서 딸 케어하고 돌아온 딸내미는 얼굴이 반쪽, 손녀는 손발 스티커 뭐야 스티커 이곳저곳이 링거 자국 돌진한 아기를 얼마나 아파했을지 아이고야 고생하셨네요.
아이고, 주사 맞았구나.
예, 예, 예.
네. 사대이 차장님, 드디어 붙였습니다.
예.
스티커 하고 차량 위쪽에 붙이셨네요.
아이고, 예.
잘하셨어요.
노한복 통신원 오셨고요. 아, 만섭이 형님 오셨습니다. 바라는 것 없이 어떤 사람을 사랑하면 그가 나를 좋아하지 않아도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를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집니다.
어머나, 너무 이쁘다.
예, 고맙습니다.
이영훈 씨 오셨습니다.
예.
이제 육등 출석해요. 해가 지니까 날씨가 좀 춥네요. 모두들 감기 조심하세요. 매월 이십육 번 승무사원님들 안전운전 하세요 하고 보내주셨고요.
홍기봉 씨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현대삼화교통의 이영곤 기사님 오셨습니다.
네, 김수섭 씨도 오셨습니다. 오늘은 마음이 쫙 어, 깔아지는 하루라고요.
네.
우리 엄마 생신인데 요양원에 면회도 못 가고 떡하고 과일만 드리고 왔습니다 하고 보내주셨고요.
음흠. 아이고야, 아이고야. 예, 박연지 씨 오셨습니다. 자, 달리오 주인공들은 모두 아버지 어머니의 응원 없으면 못하나 봐요 하시면서 요새 깨꼬리 작가 그 자 아버지 이야기가 심상치 않게 이렇게 나오네. 예.
곧 목소리 들을 수 있을래나?
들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네, 서정택 씨 오셨습니다.
예.
우리 친구 흥남은 착하고 얼굴도 잘생기고 암튼 다 거시기해요.
예.
친구야 나도.
선물 달라는 거죠? <laughs> 정봉임 씨, 하여튼 맛은 알아갖고 말씀도 잘해. 예.
<laughs> 박연인 씨 오셨고요.
<laughs> 저희 두 사람에게.
근데 깨꼬리 작가 아버지 목소리는 깨꼬리 목소리가 아닌 것만은 틀림없겠지?
예. 예, 그러겠죠. 예, 예.
<laughs>
우리 박 사장님, 예, 오셨고요. 어, 우리 김순희 씨는 오늘 회사 구내식당의 요리, 예, 어, 계란 후라이에 그리고 된장국에 팽이버섯, 예, 그리고 저건 모르겠습니다.
회사 된장국 팽이버섯. 음.
하나는.
네, 박화순 씨 오셨습니다.
음.
햇살은 좋은데 바람끝이 차다고요. 마스크 사러 몇 군데 갔다가 허탕 쳤어요 하고 보내주셨고요.
네. 이호진 씨도 오늘 두 시간 줄 서가지고 마스크 두 장 구매했다고요.
네, 광양의 김순옥 씨 오셨습니다. 어쩜 두 분은 쿵짝이 그렇게 잘 맞아요.
예.
항상 듣기 좋아요 하고 보내주셨고요.
예, 정희복 씨도 깨꼬리 작가님이 중이라면 아마 최고 난이도일 거라고 하셨는데 맞습니다.
정답 공공구공 번님 시내버스 하는 서방님이 교통방송 들으라고 최근에서 요즘은 교통방송만 듣고 있어요 하고 보내주셨고요.
예. 자주 들어오십시오. 저희가 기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공공구공 번님. 예.
네.
자, 김성철 씨 오셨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는 럭비공 같이 생겨버렸는 값어 이렇게 주셨고요.
아우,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지역 감염 때문에 이리저리 튀니까 그런가 봐요.
음, 네네네.
광양의 서익석 씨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정종기 씨도 오셨고요. 고맙습니다.
박정훈 씨도 오셨습니다.
어, 그리고 김현철 씨 오셨습니다.
이춘호 씨도 두 분의 입담은 good, 말할 필요가 없어 good 하고 보내주셨고요.
예.
페이지를 얼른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문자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예.
역시 꾀꼬리 작가 인기야.
예, 예.
음, 그러니까.
정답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예. 박연진 씨 오셨고요. 신민자 씨 오셨고요. 이철 씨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초
김전수 씨,
김전주 씨.
남았습니다.
노홍문 씨도 오셨고요.
문영태 씨 운행하기 전에 출첵하셨고요.
예.
고맙습니다.
일오일공 번님 오늘 새싹인데 오랜만에 또 이렇게 들어왔다고요. 고맙습니다. 자주 놀러 오시고요.
네. 안병호 씨도 오셨어요.
예.
육 등은 놓쳤는데 칠 등, 아이고 이것도 놓쳐버렸네 하면서
음. 그리고 해바라기 사진은 우리 박성규 씨 조금만 기다려! 기다리라고 저에게 해주셨습니다.
주실 건, 주실 건가 봐요.
예.
김재선 씨 오셨고요. 고맙습니다. 김소연 씨.
차건호 씨도 오셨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현숙 씨도 오셨고요.
예, 정, 정래선 씨 고맙습니다.
김인식 씨도 오셨고, 네, 양재경 씨도 오셨고요. 고맙습니다.
김소영 씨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셨습니다.
박영현 씨도 오셨고, 이병석 씨도 오셨고요.
고맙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김동수 씨도 오셨고요.
만서병님, 애청자 여러분들 안녕.
안녕히 계세요.